자, 열두 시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실버 기어로 뽑을 수 있는 아이템 카트 트위저가 나왔는데 빠르게 바로 뽑고 리뷰 진행할게요. 드디어 나왔네요. 저는 한 백오십 개 쓰고 뽑았습니다. 자, 사진 저장하고 오케이. 자, 아이템 성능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전에서 아이템 획득 시 일정 확률로 protect shield 변경. 두 번째, 벼락 피격 시 백 퍼센트 확률로 슈퍼 부스터 획득. 세 번째, 자석 피격 시 약간 높은 확률로 protect shield 획득. 마지막으로 높은 확률로 대마왕 방어입니다. Protect shield는 황금 쉴드처럼 일정 시간 동안 우주선, 대마왕 제외하고 모두 방어를 할 수 있는데 황금 쉴드보다는 유지 시간이 짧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성능은 자석을 사용할 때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에게 자석을 사용했을 때 그때만 쉴드가 약간 높은 확률로 생기고 체감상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느꼈습니다. 전체적인 성능을 봤을 때 대마왕 방어를 해주는 성능이 있어서 중수 유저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러너 카트로 보입니다. 아, 카트 리뷰하기 전에 저에게 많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세티 vs 트위저를 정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제 생각은 과금 카트인 세티가 좋다고 봅니다. 이유는 출발 부스터 차이와 쉴드 지속 시간을 비교했을 때 안전적으로 러너를 달릴 수 있는 카트가 세티 같아요. 하지만 트위저도 러너 카트로 좋은 옵션을 가졌기 때문에 무시는 못합니다. 일단 제 생각은 이래서 세티가 좋다고 봐요. 아, 그리고 스키드는 지금 그 트위저를 뽑았을 때 얻을 수 있는 그 스키드를 끼고, 팩 같은 경우에는 팬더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팩 같은 경우에는 팬더를 쓰고 있습니다. 자, 천사 있고, 오케이, 지금이다. 오, 많이 막았어. 딱 좋아. 아, 쉴드가 안 나와. 아, 왜 쉴드 안 나와 또. 여기선 나오겠지? 아, 여기선 나와야 되는데 하나라도. 아, 안 나왔어. 자, 버티자 일단. 아, 그래, 그냥 쉴드를 나왔으니까 다행이지. 구름이랑 바나나만 또 나왔어 봐. 아, 잠깐만, 바나나 나왔어. 잠깐만. 아, 씨. 그래, 일단 우리 순위가 좋으니까 해볼만 하겠다. 어? 아, 이거 안물 잡아야 되겠다. 오케이, 번개 맞고선 부터 생겼네요. 안물도 잡았고. 어, 사이드. 오케이. 받아라, 진심미사일! 오, 떴다! <laughs> 하하, 역시 진심 통했어. 자, 어디 보자. 그 투템 했고. 아, 카트가 은근 길어가지고 투템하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제부터 내가 앞에 갈게. 니들만 먹어줘!
어, 해지. 아, 해지 없다. 버텨! 버텨! 할 수 있어! 아, 그리고 이 쉴드는 일반 쉴드랑 다르게 일정 시간 동안은 그 무적이 되기 때문에 이거 사용할 때는 최대한 맞을 때쯤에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일반 쉴드처럼 바로바로 쓰시는 것보다 최대한 맞을 때쯤 그때 다 와가지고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더 오래 유지하면서 쓸 수 있습니다. 오케이, 끝났고. 아, 이거 내가 일 등 했으면 아깝다. <laughs> 그래, 이기는 게 중요하지, 내가 일 등 하는 것보다. 나이스하고 우리 팀 진짜 잘했다. 아, 오늘 트위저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팀랭으로 리뷰하려고 하는데 팀랭 돌릴 때마다 우리 팀에 트위저가 두 명, 세 명씩 있는 거야. 난 혼자 돌리는데. 그래서 진짜 리뷰하는데 엄청 힘들더라고. 와, 씨. 분명 열두 시에 랭킹 돌린 사람들 분명 공감할 거야. <laughs> 혼자 돌린 사람들, 이런 사람들. 와, 진짜 힘들더라.
무자비한 내 미사일을 받아라.
좋았어. 우리 팀에 트위저가 없다. 나밖에 없다. 좋아. 이러면 좋아. 나와, 아이. 아, 템 하나도 못 먹었는데? <laughs> 젠장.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라인. 오, 인코스 너무 좋았고. 야, 우리 순위 좋다. 시작 좋다. 잠깐, 이 상태로만 유지하면 내가 스탑해도 되겠는데? 자, 내가 아이템을 못 먹어도 내가 스탑을 해가지고, 어, 상대방들 이제 내가 많이 떨어뜨려 볼게요. 아, 딱 좋아, 딱 좋아. 빨리 넘어가, 우리 팀은. 자, 인코스에 딱 브레이크를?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많이 떨어졌어. 이 스탑이라는 게 스피드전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아이템전에서도 진짜 유용하단 말이지. 근데 이거를 한 바퀴 차이 넘게 나고 이러는데 일부러 고의적으로 막자하고 그런 거랑 좀 달라요. 그러면 비매예요. 여러분들도 이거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진짜. 딱 한 바퀴 차이도 넘게 나는데 일부러 고의적으로 길막하면 그러면은 진짜 비매라고 해요. 진짜 신고당해요. 근데 뭐 바로 이렇게 붙어있거나 차이 얼마 안 나면은 대회에서도 많이 쓰잖아, 스탑 같은 거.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번 판 완승 무난하게. 아, 너무 좋았어, 진짜. 물론 내가 러너로서는 못했지만 진짜 막자 나이스였다. 나이스. 여러분 고생했어요. 어? <laughs> 야, 뭐야, 저거, 저, 저런 사람 있다니까. 아, 저거는 막자 그런 게 아니지. 기술이지, 기술. <laughs> 아, 상당히 기분 안 좋으셨나 보다. <laughs> 하긴 스탑에 이렇게 다 말려가지고 완패를 줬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총평으로는 세티 없는 사람도 트위저로 러너를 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러너 카트는 손을 정말 많이 타기 때문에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펫 추천으로는 팬더 플러스 물파리 또는 매력장인 사용해주시면 될 것 같고, 세티가 있으면 굳이 구매를 안 하셔도 됩니다.